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날씨에 우리 저 법우님들, 도반님들, 또 지인님들, 유친님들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왜 이렇게 더운가 하면 제가 알아봤더니 여름이라서 덥답니다. 네. 여름엔 더운 게 당연하죠. 오곡백과가 그래야 잘 익어갑니다. 오늘은 전후, 어, 저, 우정이라는 그 공부를 가지고 왔는데, 음, 신라 진평왕 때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신라 진평왕 때에 귀산과 추항이라고 하는 두 벗이 정말 진실한 벗이 되기를 약속하고 우정을 다지면서 살아갔습니다. 이들은 원광법사를 찾아가서 평생 지키고 살아야 할 도리를 물었습니다. 이에 원광법사께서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째, 충성으로, 나라의 충성으로 임금을 섬길 것이요. 둘째, 효도로서 어버이를 섬길 것이요. 셋째, 믿음으로 벗을 사귈 것이요. 넷째, 임전무퇴죠. 싸움터에서 물러나지 않을 것이요. 다섯째, 부득이 살생을 하게 되게 되더라도 마땅히 가려서 죽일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줬어요. 이게 원광법사의 이 말씀을 들은, 어, 이 말씀은 예, 세속 지금 살아가는 우리 오계로서 화랑의, 신라 화랑의 윤리 지침이 되었고 삼기, 삼국통일의 어떤 정신적인 지주가 되었습니다. 진평왕 건복 십구 년이니까 서기 육백이 년도에 신라군이 암학성의 포위가 됐습니다. 전멸 직전에 처하게 되었는데 이 귀산과 추항이 큰 소리로 원광법사께서 말씀하시되 용사는 싸움에 임해서 임하여 결코 물러나지 않는다 하였으니 구구히 목숨을 연연하겠는가 하고 창검을 들고 적진에 뛰어들어서 어마어마하게 싸움을 하다가 둘이 함께 그만 전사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을 본 신라 군사들이 용기 백천배해서 결국 대승을 거두었다는 우리의 역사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사는 곳이 포항인데 어, 저는 이렇게 가끔 경주를 갑니다. 어, 천년의 고도죠. 조선왕조는 오백 년이지만 신라왕조는 천년입니다.
저는 물론 그 백제국 사람이에요. 태어나기를 공주에서 태어났으니까. 어찌 보면 경상도 말이 우리나라의 표준말이 아닌가 하는 <laughs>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왕은 장렬하게 전사한 예, 두 벗, 즉 귀산과 추왕에게 각각 내마와 대사라는 큰 엄청난 벼슬을 추승하고 어마어마하게 장사를 지내주었다는 후담이 있습니다. 자, 충효. 충효라는 것은 우리나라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아주 가장 귀중한 말이 되겠죠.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에 효도하자. 눈물겹도록 아름다운 말이 아니겠습니까? 나라가 없는 서름이 어떤 것인지 지금 우리 세대들은 알지요. 또 우리 전 세대들은 더 뼈저리게 알지요. 초근목피, 초근목피로 연명을 해가면서 죽지 않을 정도로 살아왔던 우리네 어버이들이 계십니다. 저희 때도 엄청나게 어려웠습니다. 학교에 도시락을 못 싸오는 사람이 태반이었고, 네. 동급생이 나이가 세 살, 네 살, 다섯 살까지 차이가 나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친구들, 저는 그, 그걸 기억합니다. 산에 매일 그 나무 하러 다니던 기억, 갈퀴 가지고, 지게 가지고, 낫 가지고, 또, 어, 논밭 뚝방에 가서 손을 집어넣어서 여, 여기까지 들어가더라고요. 그 민물게 있지 않습니까? 민물게. 그걸 잡아서 시장에 팔아서 돈을 또 부모님에게 갖다 주는 그런 친구도 많이 봤습니다. 처절하게 살았죠. 처절하게. 네. 이렇게 친구 간의 우정이라는 것은 황금보다 다이아몬드보다 더 빛나고 값진 것이죠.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에 효도하고 부부간의 사랑과 믿음과 또 부모 자식 간에는 서로 격려하고 의지하고 칭찬하고 살아가는 아름답고 멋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